세금으로 보는 세상 이야기 또 해보겠습니다. 자료상으로 고발된 상대방과 거래한 게 죄가 되나요? 이 자료 파생에 의해서 과세하는 문제점입니다. 자료상이라는 것은 가공거래, 즉 실물거래가 없음에도 마치 실물거래가 있는 것처럼 세금 계산서를 발행, 교부하는 방법으로 부가세를 환급받는 식의 조세 포탈 행위를 하는 자를 말합니다. 자료 파생이라 하면은 갑이 을에게 물건을 공급한 것으로 세금 계산서를 발행한 경우 물건을 공급하지도 않아 놓고 세금 계산서만 발행한 경우 갑을 조사해 보니까 국세청이 위와 같은 자료상으로 확인됐다 라고 하면은 갑으로부터 물건을 구입한 것으로 부가세 매입세 공제를 받은 을에게도 가공매입, 그러니까 가공거래를 했으니까 갑은 매출, 을은 가공매입, 가공매출, 가공매입. 그러니까 갑에 대해서 이제 조사한 사람이 그 자료를 을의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다가 이제 자료를 보내주는 거죠. 확인해 보라고. 그렇게 해서 알려주는 것을 자료 파생이라고 합니다. 위장거래는 실제는 물건을 샀어요. 이거는 실물거래가 있는 겁니다. 단지 갑으로부터 샀는데 실질은 세금 계산서는 을로부터 산 걸로 돼 있는 거예요. 그걸 보고 이제 위장거래라고 하는 겁니다. 예, 자료상에게 속아 넘어간 어떤 사람에 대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 실제 사건입니다. 그 사람의 이제 일 인칭으로 제가 이거를 적었습니다. 저는 그 자료상에게 속았습니다. 어느 날 하루하루 날품을 팔면서 근근히 살아고, 살아가고 있는 저에게 평소 안면이 있던 용역 알선업자, 그 사람이 자료상이었어요. 그 사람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좋은 돈벌이가 있는데 한번 해볼래요? 그날도 어김없이 새벽별을 보면서 일을 찾으러 노동시장으로 나가고 나갔는데 허탕이었죠. 우울했고 그때 내 인생이 이렇게 힘들다 서글픈 심정이 들 때 그 자료상의 그 말이 그 갑은 명의를 이제 빌려준 겁니다. 그리고 바지 사장을 그렇게 해서 한 거고 그 대가는 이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불행의 씨앗이 된다는 것을 그때는 잘 몰랐습니다.
그 자료상은 기름을 취급하는 개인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이제 자료를 이제 명의를 제 명의를 빌려가자마자 상호를 북창기름으로 바꾸고 저를 명의상 대표이사인 대표이사 속칭 바지사장으로 세운 후 사업장을 운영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북창기름의 사장은 이제 저였죠. 그런데 자료상은 다 꿍꿍이 속이 있었습니다. 자료상은 꼼수 건설 중개 기름을 팔아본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인쇄되어 있던 세금 계산서 용지에 마치 북창 기름이 꼼수 전 건설 중개에 기름을 공급한 것처럼 자료상 사업체 명의로 허위 매출 세금 계산서, 그러니까 북창 기름에서 꼼수 건설 중기로 이렇게 기름을 판 걸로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가공거래죠. 가공 매출이고 꼼수 건설 중기는 가공 매입을 한 거고. 근데 그 규모가 얼마나 크냐 하면요, 일 년 동안 무려 백팔십억입니다. 그런 식으로 허위 매출 세금 계산서를 발행했습니다. 자료상들은 그 허위 세금 계산서들을 자료 전문 판매상들에게 판매하고 그 대가로 발행 금액의 약 삼 퍼센트에 해당되는 오억 사천만 원 상당을 수수료 명목으로 교부받았습니다. 이러니까 자료상이 근절이 안 되는 거예요. 누구는 하루 종일 품을 팔아봐라, 벌어봐야 기껏 팔만 원이면은 이 사람들은 삼 퍼센트씩 해가지고 오억 사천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정도 사람이 한 삼 년 살면요. 그러면 삼 년이면 오억 사천만 원 나누면은 보통 일억에 삼 일에서 삼, 팔에 이십사, 한 일억 팔천씩, 연봉 일억 팔천씩 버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세금이 없어요. 왜냐하면 세금 안 내니까. 그리고 다 현찰로 받아 어디다 장독에다 숨어, 숨겨버리든지 땅에다, 땅속에다 파 묻어버리든지. 그러니까 삼 년 뒤에 나와가지고 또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그 자료상으로는 조세범처벌법 위반으로 기소돼가지고 이 년 선고를 받았으니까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오억 사천만이면 이 이억 칠천만 원, 일 년에 이억 칠천만 원 고액, 고액의 연봉자죠. 그에 반해서 이제 명의 빌려준 사람, 저는 저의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힘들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무서가 이제 나중에서야 그 사실을 알고 저에게 제 명의로 이제 부가세 결정 고지서를 보냈는데 그 액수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렇게 많은 세금 고지서는 제 평생 처음 받아봐서 무려 팔천구백만 원입니다. 가산금까지 합하면 구천칠백만 원 상당입니다. 돈 이천만 원 받고 이름 빌려준 대가가 결국 이렇게 되었습니다. 저는 졸지에 체납자가 돼버렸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그 자료상이 그 그러니까 북창 기름으로 운영을 하면서 기름을 이제 구입을 하잖아요. 구입해야 되는데 구입하지도 안 해놓고 가공으로 이제 가공 매입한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매입세 공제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토해내야 되는 겁니다. 결국은 저는 졸제 체납자가 되어버렸고 세금이 이렇게 무서운 줄 예전에 미처 몰랐다라고 이제 하소연합니다. 그래서 저는 김자료상을 사업자 등록 위조로 인한 사문서 위조죄로 고발을 했는데 이제 그에 대해 판결은 아직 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자료상은 부가세를 국가로부터 환급받음으로부터 결국 국가 돈 빼먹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국세청은 자료상과 전쟁을 할 정도로 이렇게 하고 있지만 이게 근절이 안 된다 이거죠. 왜냐하면 고액 연봉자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쉽게 돈을 번다는 그 말에는 항시 공짜 속에는 가시 있다. 이게 일본 속담이라고 하거든요. 분명히 가시가 있습니다. 달콤함 속에는 항시 가시가 있다. 음. 그런데 이제 여기서 문제점은 국세청이 이제 자료상과 전쟁을 해가지고 그 근절 발본색원 해가지고 근절하려고 하는 거는 그 노력은 참 그 높이, 예? 가상하고 그러는데 가상한 일인데 단지 자료상이라는 이유만으로 그 사람하고 거래했다는 그 이유만으로 나도 자료상으로 가공매입으로 몰려버리는 경우가 있다 이겁니다. 국세청이 그걸 일일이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냥 아이 다 같은 같은 통속이다, 같은 통속, 응? 같이 짜고 했겠지 이렇게 하면서 과세해버린 경우가 분명히 존재한다 이겁니다. 그게 많아요. 자료상과 거래한 상대방들이 모두 가공거래를 했다고 볼 수는 없는데 백 퍼센트 자료상이라고 그래요. 또 국세청은. 그런데 실제로 백 퍼센트라고 입증을 한번 해봐라 그러면 입증 못해요. 백 퍼센트라는 자료상이 어디 있습니까? 실제 자료상은 다 섞어요. 실물하고 가공을 혼합해서 합니다. 한 사람이라도 선의 견해 거래자들이 존재하기 마련이에요. 그러니까 실물 거래한 사람은 분명히 존재하기 마련인데 그냥 가공 저 사람이 자료상이었다고 그 자료상으로 판명됐다고 그 사람하고 내가 거래했다는 걸 가지고 나는 분명히 실물 거래했는데 가공거래로 이렇게 봐버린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백 퍼센트 저 사람은 자료상이었다. 아니 내가 분명히 실물 거래했는데 백 퍼센트 자료상이라니까 황, 황당하죠. 환장하고. 음.
자료상이라는 자료 파생, 그러니까 파생의 업무는 실제 세무서에서 현지 확인 조사를 해보고 난 후에 과세를 해야 되는데 그걸 생략하고 한 것처럼 해놓고 그냥 같은 통속으로 몰아서 과세해버리는 경우가 분명히 존재한다 이겁니다. 그래 바로 이런 점에서 문제점이 있다. 예를 들어가지고 처분청이 갑을 백 퍼센트 자료상으로 보고 을과의 거래도 실물 거래가 없는 가공거래를 봤으나 막상 이를 뒷받칠 만한 증거가 없어 소송에서 패소하는 사건들이 실제로 많이 존재했어요. 그 당시. 단지 갑이 자료상 행위를 했다는 점 때문에 갑과 거래한 을도 개인이 돌을 맞은 것이라면 갑을은 억울할 수밖에 없다. 국세청은 갑을 자료상으로 형사고발했으니 막상 검찰은 갑을 무혐의로 처분했음에도 갑과의 거래를 가공매입으로 보아 을에게 과세하는 경우도 실제 또 발생하고요. 그러니까 자료상이라고 형사고발을 했는데 검찰에서 무혐의가 났어요. 그러니까 국세청 입장에서는 을도 다 같이 가공거래했다고 또 그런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갑이 무혐의가 났는데 내가 무혐의 난 사람하고 가공거래, 그 사람이 가공거래 안 했다고 하면 내가 실물거래 한 거 아니냐. 그런데 그렇게 되면 아유 검찰 그 수사는 믿을 수 없는다, 없는 거다고, 돈 주고 하면 다 그렇게 무혐의 나오는 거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시각이 팽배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결국은 소송까지 가야 돼요. 소송까지 가면 법원에서 이제 걸러지는데요. 그 법원에서 어떻게 걸러졌냐면 그 판결문 그 문구를 내가 그대로 인용해 보면요. 고발자인 세무공무원은 정황으로 보아 가공거래라고 생각하고 고발했으나, 그러니까 너도 자료상하고 거래했으니까 너도 저 가공거래 아니냐라고 이렇게 고발했으나 가공거래를 했다는 업소나 세금 계산서를 확보하지 못했다. 막상 또 법원에 와가지고 증인 진술을 할 땐 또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혐의 없음 처분을 한 사실이 그렇게 해서 무혐의 처분이 났고, 음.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사람들이 가공거래 했다고 볼 수 있느냐. 이런 식으로 해서 법원에서 이제 전부 다 국세청이 패소합니다. 요약하면 국세청이 가공거래라고 고발했으면 증거가 있어야 되는데 증거도 없이 고발했다. 그리고 또 검찰이 무혐의로 불기소 처분했음에도 가공거래로 또 과세 처분했다. 이런 거는 다 잘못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 년 동안 이의신청 업무를 제가 서울지방국세청에서 해보니까요. 가공거래로 자료 파생된 거는 납세자 주장이 인용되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걸로 행정심판 단계에서 인용받기 힘듭니다.
음. 그 근거는 납세자 주장에 신빙성이 없다, 근거가 없다, 이런 식이죠. 다 결정문이 그런 식입니다. 이 신청에서 기각 결정이 나게 되면 납세자는 심판 청구를 해야 되고 거기서도 결정이 나오면 소송으로 가야 되는데, 그런데 경제적인 약자들이 소송까지 가는 경우는 많지가 않아요. 절차 하나하나 거치는 단계가 그게 돈입니다. 왜냐하면 자원봉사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천만 원, 이천만 원 때문에 소송까지 가봐야 남는 게 없어요. 게다가 납세자가 대리인 도움 없이 직접 불복하는 거는 진짜 어려운. 그렇게 몸고생 마음고생 해가지고 설령 소송까지 갔다. 그렇게 해서 일 심에서 이겼다 하더라도요. 국세청은 절대 거기서 끝내지 않습니다. 그냥 이심, 삼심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왜? 국가 돈을 하기 때문에 내 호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일단 왜 그거를 빨리빨리 이의신청 이런 거, 또 그거를 제가 그 과장 시절에 이렇게 보면은 항소 그 답변서 같은 것도 보면은 일 심에서 했던 말 똑같아 하고 뭐 아무 말도 없는데 그렇게 대응을 한다 이거. 그러면 하지 마라. 왜 하려고 하냐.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아니 왜 납세자 그 괴롭힐 필요가 없지 않느냐. 이미 사건 나왔으면 그대로 포기하는 것도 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면 항소 포기해라 라고 저는 과감하게 이렇게 요구하는데, 그러면 저보고 이제 또 뭐라고 하냐면은요. 아니 저 변호사, 저 같은 변호사한테, 에? 청탁 받아가지고 저런다 이거예요. 사건 빨리 끝내달라고 청탁 받아가지고 그런다. 나는 내가 변호사라가 싫어가지고 변호사, 내가 변호사면 변호사 싫어서 변호사 만나본 적이 없는데 그런 말을 한다 이거예요. 나는 내 기준에는 안 해야 될 거를 하지 마라. 하지, 하면 안 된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과감하게 내가 정리를 하는 거죠. 근데 또 윗분들 입장에서는, 국장님 입장에서는 아니 그 판결을 그러면 종결이 돼버리면 빨리 승소 이제 패소든지 패소 확정이 돼버리면은 패소 사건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패소로 확정이 됐기 때문에 패소율에 들어가요. 그 사건이. 그러니까 패소율이 높아지면 아니 고과장 때문에 괜히 내가 피해보잖아. 내가 패소율 높은 사람이 돼버리잖아. 이런 식이에요. 그 사람도 이제 나중에 좋은 인사고과 받아가지고 좋은 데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이쪽으로는 사람이 다 형식이 에이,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면서 다 이런 식으로 이제 행정이 기계적인 행정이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뭐를 하려고 하면 욕먹고 오해받고 그런다 이거. 그러니까 행정직 공무원들이 그렇게 안 해버리는 거야. 안 하는 게 상책이다. 근데 저는 이제 못 모르고 그냥 아 이거는 안 되지 않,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해버리면 아 이제 욕먹고 아 그러세요? 아 네, 네, 네. 이렇게 하면은 어, 좋은 소리 듣고 그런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심이나 삼심의 판결문 가봐도요, 두 장, 한두 장, 뭐 이런 자리가 원심 판결 인용한다 이런 말로 이제 거의 이신청 아니 저 뭡니까 자료상 사건의 이심 삼심의 판결문이 거의 이런 식의 원심 판결 인용한다 한 두 장 세 장짜리가 거의 태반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열 사람의 죄인을 놓치는 한이 있더라도 한 사람의 억울한 사람이 생겨서는 안 된다 라는 법원은 확실히 의미가 있다 이겁니다. 제가 이제 자료상 파생에 관련돼 가지고 이제 답답한 마음 지금도 아직도 계속 반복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이게 근절이 안 돼요. 근절이. 사고가 중요합니다. 사고, 법리 마인드가. 그러니까 딱 내가 승진하고 관계없이 사심 없이 일. 그러니까 어떤 승진, 계급 이런 거 관계없이 어떤 일을 하느냐, 어떤 역할을 하느냐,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전문가가 그 자리에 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